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천도시남입니다. 알디 육공일팔입니다. 어, 전압을 세팅을 뭐 하게 되면 이 액정에 전압이 표시가 되는데, 내가 세팅 전압이 어, 십이 볼트를 예를 세팅을 하더라도 여기에 공급되는 육십팔 볼트가 그대로 출력돼 버리는, 그래서 over curren, 어, over, 어, 파워가 이렇게 over voltage가 떠버립니다. 그래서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각 파트별로 이제, 이제 이쪽이 뭐 죽게 되면은 이쪽으로 전압을 공급을 못 해주니까 뭐 어떤 현상들, 뭐 이 전압이 나타, 어, 안, 이게 나가면 어떤 현상들, 이게 이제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전압도 다 나오고 뭐 액정도 다 뜨고, 어, 뭐 그러기 때문에 특별히 뭐 이 부분, 이 파트는 점검을 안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일단 지금 여기 포인트에서 오 볼트가 나와야 되는데 이제 오 볼트가 안 나온다. 음, 그러면 뭐 아무것도 동작을 안 하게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 포인트쯤 되겠는데요. 여기 지금, 예, 지금 얘가 유쓰리, 유쓰리, 예, 유쓰리, 유쓰리 얘가 동작을 안 하면 이제 전류와 전압이 조정이 안 됩니다. 어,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유식스가 있습니다. 유식스가 있는데 얘가 나가게 되면 전면창 표시창이 동작을 안 하고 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것을 수리를 할 때는 도경 단무지님께서 음, 해놓으신 어떤 그런 자료들을 참고로 수리를 하는데, 이제 사실 뭐 그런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수리하는 사람으로서는 굉장히 좀, 어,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이것은 풀전압이 들어가 버린다 그러면 뭐 일단 뒷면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해서 어, 얘가 나갔네요. 일단 얘가 정말로 나가서 이렇게 쇼트값이 나오는 것인지. 자, 정말로 나갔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정말로 나갔죠? 하나 찾아오겠습니다. 예, 아, 에이치와이 삼이일공 하나 챙겨왔고요. 이렇게, 자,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것, 그냥 자, 이렇게 납이 묻어있는 상태에서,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납땜을 하게 되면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납을 먼저 좀 제거를 하고, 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두 개는 없애 놓고요. 하나만 남겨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고정해 버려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얘들이 이렇게 한 번씩 꺼질 때 깜짝깜짝 놀랍니다.
자, 붙였고요. 이제 이 에프이티만 나갔으면 다행인데, 어, 다른 부품이 나가버렸으면 또 문제죠. 예. 자, 이제 이 값이 사실 나와야 됩니다. 근데 예, 아까는 그러지를 못했죠. 이제 주로 보통은 엘레파츠에서 시키는데 엘레파츠가 없으면 어쩔 수 없이 알리에서 주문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원을 넣고요. 어, 지금 아까 같은 경우에는 어떤 현상이었냐면요. 어, 여기에가 육십팔 볼트가 풀로 걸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원을 on 하게 되면, 어, over voltage가 떠버렸는, 어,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전원 한번 켜볼까요? 어, 십이 볼트, 지금 파워 서플라이는 이십사 점 사 볼트 설정을 해놨고요. 이십사 점 사 볼트 나오죠. 그리고 음, 전류는 뭐 십 암페어 세팅 해놨기 때문에 삼 암페어만 세팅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over voltage가 십이 점 공오 볼트로 지금 설정이 되어, 되어 있는데요. 일단 십이 점 공오 볼트가 넘으면 over voltage가 떠버리죠. 자, on. 예. 자, 이 상태에서 정말로 전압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 살짝 빼세요.
자, 자, 이렇게 하고 여기와 여기가 십이 볼트가 나와야죠. 예, 이렇게 하면 수리가 완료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RD6018 어, over voltage 떴던, 그냥 full 전압이 걸려버렸던 RD6018 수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